서산시가 서울 중소기업회관에서 열린 이천십육 대한민국 SNS 산업대상에서 한국콘텐츠진흥원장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SNS 산업진흥원이 주최하고 미래창조과학부가 후원한 이천십육 대한민국 SNS 산업대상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구일부터 지난 일월 십칠일까지 기업과 일반 SNS 사용자를 대상으로 응모를 받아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수상기관 등이 선정됐습니다. 시는 지난해 이완섭 서산시장의 SNS 산업대상 개인상에 이어 올해 기관상을 받아 SNS 소통의 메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페이스북, 블로그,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SNS 매체를 활용해 차별화된 콘텐츠를 제작하고 활발한 소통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일 년간 페이스북 팔로워 수가 삼천팔백이십 명에서 이만 천육백여 명으로 늘어나고 블로그 방문자 수가 크게 증가하는 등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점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시 관계자는 다양하고 차별화된 콘텐츠와 다양한 시정 소식으로 시민과의 소통 행정 구현을 넘어 공유와 공감의 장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올해로 이 회째를 맡고 있는 대한민국 SNS 산업대상은 올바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문화 형성과 산업진흥 발전을 위해 기업과 일반 SNS 사용자를 대상으로 선정하였으며 포미닛, 엄홍길, 여자친구, 성유리, 김강두 등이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